쉽죠? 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감독입니다. 오늘은요, 노래 연습, 노래 실력에 대해서, 노래 실력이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까 해요. 트레이너로서. 제가 노래를 이제 벌써 14년 정도 하고 있는데, 제가 초반 때는 잘 몰랐었어요. 근데 노래를 하면 할수록 이제 제 주변의 보컬 트레이너분들이나 아니면 음악을 하시는 분들, 보컬리스트 분들, 이렇게 학생들, 그리고 얘기를 하다 보면은 특히나 학생분들은 이제 유튜브로 노래를 되게 많이 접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심지어 트레이너분들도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셨기 때문에 유튜브나 아니면 이론적인 것들 이런 걸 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한 두 가지 정도를 겪었었는데, 트레이너나 아니면 노래를 정말 잘하시는 분들과 노래는 조금 부족하지만 뭔가 이론으로 좀 많이 하시는 분들, 이렇게 두 가지 분류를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이거 아니면 이거겠죠 뭐. 아니면 정말 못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이론이나 그런 거를 좀 아시는데 실력이 조금 있는 분들이랑 노래를 정말 잘하시는 분들, 이렇게 두 가지 분류를 제가 많이 만나봤었는데, 많이 만나보고 얘기를 많이 해봤었는데, 노래 실력이 정말 실기로서 소리가 구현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느낀 이유는 뭐냐면은, 첫 번째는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제가 횡격막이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어요. 노래를 어떤 분들이 유튜브에서 트레이너분들이 이런 게 있어요. 호흡법이나 이런 것들이 나는 중요한지 왜 모르겠다 아직도. 그냥 자연스럽게 뭔가 횡격막에 힘이 들어가고 호흡을 깊게 마시면 횡격막에 힘이 들어가고 소리에 압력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가지 않느냐, 호흡법이 왜 중요한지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이론으로는 정말 잘 푸세요. 이거를 제가 많이 봤어요 진짜로 유튜브에서. 근데 그런 분들이 결국엔 저도 클 정도로 저도 와 저분 진짜 지식이 많다, 저분 노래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하고 제가 항상 하는 거 뭐냐면 노래 검증인데, 노래 검증을 해봤을 땐 결국에 그분이 호흡법을 사용할 줄 모르시기 때문에 결국에 노래를 다 목으로만 하고 계세요.
소리가 다 떠버리거나, 그럼 결국에 그 가수들이 내는 그 고급적인 질감의 소리가 나오질 않는단 말이에요. 뭔가 소리가 약간 어설픈 듯한 느낌? 얇아지거나 생목틱한 소리? 소리가 앵앵거리거나 듣기 싫은 약간 밸런스가 깨진 소리? 이런 것들. 분명히 그런 것들을 내고 싶어서 그분들도 내는 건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실기를 제대로 못 내는 분들은 이론도 자기 그 기준에서 맞춰갖고 자꾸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다들 이해를 못 하세요. 그래갖고 그런 것들은 좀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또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트레이너 만약에 내가 노래를 배우고 싶다면은 내가 내고 싶은 소리를 구현할 수 있는 사람한테 가서 배워라. 막말로 여러분들께서 예를 들어 난 자이언티처럼 내고 싶어. 그럼 자이언티처럼 내는 분한테 가서 배우는 거 맞는 거예요. 저보다는 그분이 더 잘 가르칠 수도 있어요. 그게 더 잘 가르치실 거예요. 자이언티처럼 내는 것들을. 그러니까 그렇게 구별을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 안 그러시면은 트레이너마다 뇌피셜이 있기 때문에 그 뇌피셜이 계속 주입이 됩니다. 그런 것들은 주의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옛날에 어떤 트레이너분이랑 얘기를 하다가 호흡법에 대해 얘기를 하다가 제가 횡격막에 힘이 들어가면은 이렇게 수축이 되기 때문에 배가 앞으로 나온다. 앞으로 나오고 이렇게 뭐 앞으로 내면서 앞으로 나오면서 소리를 내게 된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 트레이너분들이 뭐라고 했냐면은 틀렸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배가 김혁건 선생님도 그 얘기를 했었다, 옛날에. 배를 내밀면서 이렇게 소리를 내라고 했다. 하고 제가 거기서 딱 캐치를 했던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좀 짬밥 있잖아요. 선생님, 근데 잘 보세요. 지금 이거 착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거를 조금 에러가 있으신 것 같은데, 배를 내미는 것과 제가 지금 이거 만져보시겠어요? 지금 보시면 배가 나왔죠, 이렇게. 이거는 배가 내민 게 아니고요. 아까 말씀하셨듯이 수축이 되면, 힘을 좀 주면은 수축이 되면은 배가 나옵니다. 이 얘기를 해드렸어요, 제가. 그러니까 배가 내가 배를 내민 것과 배를 수축해서 나온 것과는 좀 다른 거예요. 이게 왜 다르냐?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내민다. 그럼 그냥 이렇게 내미셔도 돼요. 힘 줬다기보다는 내민다. 이렇게 이게 내민다. 이거랑 수축을 한다. 이거랑은 좀 다른 거예요. 내민다랑 수축을 한 것과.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내가 예를 들어 이거를 실기로 내가 연습을 안 해본 사람이면은 오류를 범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엔 이게 틀렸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연습을 안 해갖고 실기적으로 소리가 안 나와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이론상으로는 횡격막이 내려가는 게 맞잖아요. 그쵸? 내려가는 게 맞단 말이에요. 횡격막이 이렇게 힘을 수축을 하면 내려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명치가 나오고. 근데 또 이론상으로는 내려가는 게 맞지만 우리 감각, 추상적인 감각으로는 또 횡격막이 호흡을 마시면서 내리면은 앞으로 나오지만 약간 45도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 난단 말이에요. 이게 배가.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뭐냐면 45도로 올라가는 느낌이 난다라고만 알다 보니까 또 횡격막을 그냥 이렇게 내밀어요. 또 잘못하면. 그럼 소리가 또 아 이렇게 나오겠지만 아 헤드로만 붙어요. 또 소리가 뭔가. 이거 지금 여러분 잘 나오는 것 같죠, 소리. 근데 노래할 땐 이렇게 하면은 울림만 크지 발음 같은 거 내면은 물론 흉식 호흡을 해가지고 뭐 노래할 때 이렇게 가볍게 앞에는 부를 때 있단 말이에요, 헤드로만. 근데 이것만 할 줄 알면 또 모음 발음으로 하이라이트 때 힘을 줄 때 또 안 돼요, 그게. 좀 어렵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론이랑 실기랑 좀 다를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실제로는. 그래서 실기로서 내가 이론을 아는 것들을 실기로서 진짜 몸소 연습을 안 해보면은 오류가 생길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거 갖다가 싸우는 분들이 진짜 많습니다. 진짜로. 그래서 제가 결국에는 그런 거 갖다가 이렇게 맨날 얘기를 하고 싸우면은 그냥 실기로 보여줘요. 보여주는 이유는 뭐냐면 그런 거 갖다 싸우는 분들은 실기가 안 나와요, 결국에는. 말로만 계속 맨날 뭔가 이게 왜 안 나올 건지는 생각을 안 해보고 그냥 내가 아직 완성이 안 됐겠지. 완성이 안 된 게 아니고 연습을 이상하게 하니까 완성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게. 근데 계속 오류를 범하고 있는 거예요. 인정을 못하고 그게. 이런 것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정말 저도 유튜브를 항상 보면 트레이너분들이 새로운 분들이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와, 배울 점이 많으니까 어떻게 말하나 보고 야, 대단하다. 공부 진짜 많이 했구나. 나도 모르는 것들도 되게 많이 알고 공부를 하는데 야, 나도 저기 가서 좀 이론이나 이런 거 배워볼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실기 검증을 하면 결국에는 거기서 뭔가 하나 이론에서 뭔가 중요하지 않다고 빼먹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 실기로 그게 꼭 안 나오더라고요. 실기로 그것 때문에 오류를 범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오늘 트레이너를 선정하실 때도 답은 없어요. 이거 답 없다고 하면 끝도 없어요. 또 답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용음악 쪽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스타일의 노래를 선보이거나 좀 이렇게 실기로 나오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이 이론을 알든 모르든 그분들한테 가서 배우시는 게 맞아요. 그래야 더 빨리 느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 소리를 자꾸 현장 가서 그 선생님의 소리를 듣다 보니까 내가 반 이상은 따라갑니다. 어떻게든. 그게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이론을 많이 알고 설명을 잘해주고 이거 의미 없어요, 진짜. 제가 트레이너 생활도 오래 해보고 옛날에 노래도 저도 여러분들처럼 똑같이 공부해봤지만 의미가 많이 없어요. 실제로 저도 노래가 많이 늘었을 때는 언제냐면은 물론 발성 연습할 때도 있었지만 제 스승님이 저희 기획사 대표님께서 노래 시범을 보여줬을 때였어요, 항상. 그러면 나도 모르게 그 소리를 자꾸 연습하고 따라하게 돼요. 그러면서 노래가 빨리 느는 거지. 이론을 맨날 설명해주고 이래봤자, 제가 여러분들께 유튜브 맨날 이렇게 뭐 노래 발성 설명해드리면서 시범을 보여드리잖아요. 알람이 울려갖고 영상이 끊겼네요. 그 시범을 제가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실제 그 설명을 들어야 이해가 되시고 와닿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론보다는 실기를 좀 더 잘하시는 분, 그리고 그 실기를 설명까지 해주시는 분을 찾아가시는 게 좋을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노래 연습을 보면 독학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이라면 이론을 내가 예를 들어 A와 어떤 호흡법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고 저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고 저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어느 한쪽이 답이 아니에요. 이거 두 개 다 공부해 보셔야 돼요. 이유가 있어요, 항상. 심지어 세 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안 믿었어요, 아무도. 왜냐면 몇 번 다 하고 나서 그때부터 안 믿었어요. A 소리, B 소리, C 소리 같은 호흡법을 가지고 A, B, C 얘기하는 사람들 얘기 다 들어보고 하나씩 공부 다 해봤어요. 그래야 답이 나옵니다, 여러분. 결국에는 다 같은 말이에요. 진짜 웃기죠. 근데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은 한쪽만 또 신봉해가지고 이게 틀려버린 줄 알아요. 그러는 순간 본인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오늘은 이론이랑 실기랑 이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 예를 들어 내가 정말로 이론이 정말 꽉 차 있지만 실기로 시범이 되지 않으면은 뭔가 이 이론적인 것도 오류가 있을 수 있고, 이 이론에서 말하는 것에 요점을 찾지 못하고 내가 변질돼서 연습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걸 항상 주의하시고 연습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으면 물어보세요. 저 말고도 다른 선생님들은 여러분들은 여러 명 선생님은 다 물어보세요. 그랬을 때 공통적인 이야기나 틀린 이야기여도 본인이 결국에는 연습을 해갖고 그거를 이해하셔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저는 그렇게 연습했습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노래가 늡니다. 아셨죠, 여러분? 감사합니다.